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은 좀 미약한 반등이라고 표현이 될 것 같은데요. 어, 뭐 반등이 좀 나온 거긴 하지만 반도체 업종에 좀 국한된 반등이었고, 어, 다른 업종들은 이제 강하진 못했던 그런, 오후에는 좀 반락을 했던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메이저 수급의 주체들은 최근에 이제 지수 조정 속에서 일부 반도체 종목들은 거세게 매수세를 계속 높이면서 오늘 특히 이제 디아이티 같은 종목은 이제 상한가에 들어갔고, 또 많은 반도체 종목들, 뭐 유니셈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죠. 그래서 지금 메이저 어떤 수급들은 그 조정을 상당한 기회로 보고, 어, 특정 이제 업종, 특정 종목 쪽으로 매수세 흐름들을 굉장히 강하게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우리가 잘 포착을 해서 지금 이제 시장이 약하다기보다는요, 이제 조정을 겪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격도 특히나 이제 우리가 뭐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같은 그 이제 이평선과 이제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격 조정의 조정 구간을 만들고 있고, 어, 이런 구간에서 이제 조정의 명분을 삼는 것들은 이제 뭐 전쟁, 금리, 뭐, 뭐 여러 가지 환율이라든지, 어, 기업 본질적인 어떤 가치라든지 어떤 펀더멘탈적인 흐름들, 또 지금 시장을 관통하는 메가 트렌드와는 관련성이 적은 그런 것들 통해서 지금 조정의 어떤 명분들을 삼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뭐 어제도 이제 멤버십 분들에게 뭐 저녁 시간에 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언론이 지금 개인들을 많이 현혹하고 있고요. 뭐 그게 이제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그것이 중요하기보다는, 어, 그런 것들이 지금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어, 좋지 않은 영향들을 미치고 있고, 메이저에게는 더 유리한, 예, 예, 멋진 종목들의 <laughs> 물량들을, 예, 헌납하는 그런 어떤 부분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시장을 복귀를 하면서, 예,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고, 또 우리가 이런 시장 속에서 어떤 필승의 전략을 세울 수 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 마감부터 해보죠. 코스피 지수 영 점 구팔 퍼센트 약세, 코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이니까 소폭 상승을 해줬고요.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가, 어, 코스피는 약간 하락 종목수가 많았고, 코스닥은 팔백여 종목 상승이기 때문에 상승 종목수가 다소 많았습니다. 거래대금은 양시장 모두 크진 않았어요. 코스피도 십 조가 넘지 않는 구 점 오 조였고요. 코스닥은 칠 점 팔 조로 뭐 최근에 이제 많이, 어, 낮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어, 코스피 쪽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이천억 내외씩 순매도를 했고요.
뭐 코스닥은 큰 변동은 없고 선물 쪽에서 외국인은 한 사천 계약 가량 정도 순매도. 뭐 그렇게까지 뭐 최근에 이제 환율 매크로 단으로 이제 약간 불안정성이 있었지 않습니까? 뭐 그것에 비하면 사실 뭐 매도를 했다고 볼 수 없는 정도의 어떤 규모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언론의 호들갑에 너무 속지 말자. 예, 너무 반응하지 말자. 아니 문제가 있거나 우리가 추세가 하락으로 다시 간다고 본다면 이런 거대 수급들은 어, 조단위씩 매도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더군다나 이제 환율까지 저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환차익, 아니, 환손실을 본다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한국 주식을 매도해야 될 유인이 발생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어, 매도가 나오지 않는다는 건요. 그만큼 종목의 중요도 그리고 한국 증시 내에서 뭐 반도체 업종의 중요도가 어, 이런 매크로단하고 예, 이렇게 매크로 때문에 <laughs> 매도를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걸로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전기전자 쪽에서 매도를 한 게 아니죠. 외국인들이. 예, 육백억밖에 매도 안 했다는 거는 별 의미는 없습니다. 그만큼 결론적으로 외국인은 한국 시장의 반도체를 계속 고를 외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도 또 금리도 어, 이런 매크로단의 흐름들은 추세적이진 않다. 일시적인 금리 상승, 일시적인 환율 상승, 일시적인 또 이제 유가 상승으로 지금 메이저, 음, 아주 거대 이제 수급 주체들이죠. 소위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주체죠. 스마트한 머니 집단들. 네. 그들은 이제 단발성으로 움직이지 않죠. 이제 큰 자금 덩어리들은 그만큼 상당한 어떤 흐름들을 읽고 그 흐름에 편승하는 전략들을 아주 이제 긴 호흡으로 이제 들어왔다가 나갈 때도 긴 호흡으로 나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석하는 게 필요하고요. 하루 이틀 상간에 이제 뭐 일, 이 주 상간 흐름을 가지고서 우리가 판단할 부분들이 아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많은 것들을 시사해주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가지고 좀 체크를 해드리는데요. 오늘 반도체 업종은 보합이니까 시장 대비 강, 강했죠. 오늘 코스피가 영 점 구팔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약세였고요. 코스피가 약세를 보이면서 어, 종가가 저가로 마감했습니다. 예, 종가가 저가로 삼성전자, 그러니까 반도체 시총 상위주들이 좀 밀렸어요. 삼성전자가 특히나. 음, 뭐 특별하게 밀릴 이유 뭐 꼽자면 뭐 에이에스엠엘의 이제 예상치보다 적었던 뭐 매출액 뭐 이런 정도? 에이에스엠엘 홀딩스, 예, 출렁였죠. 예.
뭐 그 부분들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음, 뭐 하여튼 뭐 이렇게 빠졌다는 거, 이거 뭐 결, 그렇게 의미를 그렇게 둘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시총 상위주들이 좀 조정받았네요. 예, 그만큼 올라온 종목들이 뭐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을 낸 것 같고, 코스닥도 보시면 시총 상위주들이 좀 빠졌어요. 에코프로비엠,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엔캠 이렇게 시총 상위주가 많이 빠졌고, 나머지는 뭐 크게 그렇게 변동이나 뭐 하락이 좀 깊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종목으로 뭐 짚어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장세 속에서 이제 뭐 삼성전자 이십일선 깨버려 가지고 뭐 이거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조정 구간을 만드는 이격 조정 구간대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디아이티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커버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예, 뭐 여기 이제 마감 영상에서도 언급되긴 했지만 제가 이제 유튜브 멤버십이든 또 팬딩 멤버십에서는 꾸준히 커버를 드렸던 대표적인 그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어, 국내에 좀 숨겨져 있던 기업이기도 해요. 장비주인데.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으로 지금 장비 공급들을 하는 수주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한, 한두 달 정도의 이 하락 조정 구간에서 어, 이런 기업들을 놓치는 거거든요, 사실. 본질은 바뀐 거 없는데, 유망한 건 바뀐 건 없는데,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밀리면, 예, 사실상 이제, 어, 뭐 매수를 못 하게 되죠. 음, 좋게 못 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바라볼 때, 이제 기업을 바라볼 때, 어, 주식이 떨어진 거, 혹은 내가 이제 산 가격 대비해서 손실이 났는지 이익이 났는지를 가지고서 이 기업에 대한 판단 기준을 가지는 거는 매우 그 잘못된, 어, 결, 결정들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이제 드리고자 함입니다. 음, 그만큼 이런 기업이 이제 신고가 내지는 바로 이제 상한가를 돌진했다는 것 자체는 기업의 본질 가치는 매우 이제 훌륭하고 또 유망하고 또 메이저 수급 주체들은 떨어지면 매수하겠다는 그런 어떤 그 의지 그리고 전략들을 갖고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최근에 시장 조정 속에서도 강세를 띄었고 뭐 기관들의 매수세는 계속 유입이 되고 있었어요. 음. 하지만 뭐 이런 구간에서는 또 이제 매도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일시적으로는 그 수급, 수급의 동향 자체는 이게 좀 바람과 같아서요. 예. 아, 외국인이 매수하니까 무조건 올라가고 외국인이 매도하니까 무조건 내려가고 뭐 그러면 주식이 너무 쉽죠. 예. 그런 개념이 아니라요. 그 경향 자체, 그리고 이제 이 중요 구간에서 나타난 어떤 수급 주체 동향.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공식으로 딱 맞춰서 판, 이제 판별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예, 종합적인 어떤 조건들을 가, 이제 가지고서, 예를 들면 A부터 F까지의 조건들을 쫙 나열해 가지고 여기에 어 뭐 등급을 매기는 거죠. 일 등급부터 뭐 오 등급까지 이렇게 매겨서 어느 정도 위치를 점유하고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을 판별해서 좀 우위에 있는 기업들을 선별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이제 수급도 들어있는 거죠. 음, 근데 그 수급이 전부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을 우리가 바라보는 전략을 짤 때는요, 여러 가지 어떤 조건들을 가지고서 이제, 음, 이게 뭐, 뭐 총점을 따져가지고 뭐 백 점 만점에 뭐 칠십 점 이상이면 매수하고 이런 개념보다는요, 이걸 종합적으로 놓고서 판단을 내리라는 거죠. 어떤 시점에 어떤 국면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중요했고, 또 신고가를 내기 직전의 어떤 구간에서는 또 뭐 수급적인 부분이 좀 중요하고, 예를 들면, 그리고 이제 뭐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이제 트렌드가 부는 과정 속에서 어 기업 그 뭐랄까 시세적인 부분이 나지 않은 그런 단계라면 조금 더 이제 시세의 어떤 조건식에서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거죠. 이미 시세를 내고 있거나 시세를 상당히 많이 낸 종목은 일 점 이 점 같은 낮은 점수를 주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다 더 이제 지금 시점에서는 어떤 종목이 더 메리트가 높으냐, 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더 판별해서 어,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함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팬딩에서 꾸준하게 커버드렸던 종목이었고요. 음, 그런 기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때도 계속 커버를 드리는 종목이었고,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과실들을 누릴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디아이티는 유안타증권에서 오늘 목표 주가를 이제 뭐 사만 원으로 현재가 대비해서 한 두 배 정도로 이제 올려서 리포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려면 여기 나눔 인사이트, 제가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었고, 여기서 투자 프리즘이라는 요 카테고리 들어가시면 이렇게 디아이티 어, 리포트를 그 무료로 보시면 돼요. 여기 가입하시고 무료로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떤 내용이 리포트에 자세하게 이렇게 담겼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포트 전문도 이렇게 파일 형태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이런, 이런 기업들 조금 더 이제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그런 기업들을 여기 이제 나눔 인사이트 홈페이지 투자 프리즘이라는 공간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뭐 시장 전략, 또 이제 뭐 메가 트렌드 관련된 아이디어, 또 시니어분들의 고민 나눔할 수 있는 부분들, 또 이제 좋은 콘텐츠를 여기 담아낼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제 뭐 투자에 관련된 뭐 기초적인 어떤 자료들부터 해가지고 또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 있죠. 예, 그래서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 뭐 코칩 같은 또 이차전지 관련 종목은 또 오월 칠일날 상장 예정인데요. 관련된 분석 자료들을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 관련 리포트 요약된 내용들도 올려드렸고, 아이알북도 이렇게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 조금 더 이제 내가 청약을 할지, 또 이제 상장하면 내가 투자할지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하실 수 있는 자료들을 제가 찾아서 잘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 이제 사이트 카톡으로 가입하시면 되니까요. 뭐 편하게 가입하셔서 무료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중요한 리포트, 네. 그러니까 휴메딕스 같은 기업들이 좀 뭐 그래도 소외돼 있었죠. 네, 유망한 기업이고 또 실적적인 부분도 최근에 잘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한국의 이제 미용 관련된 기업들이 그 해외 진출을 통해서 이제 매출의 어떤 확장 퍼포먼스를 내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격이 또 좁혀져 있고 거래가 좀 발생하는 이런 종목들은 조금 더 이제 관심을 가질 만한 포인트가 있는지를 탐색하는 게 필요하고요. 이렇게 휴메딕스 관련된 리포트도 파일과 함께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 자유롭게 보시고 또 투자의 판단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디아이티, 휴메딕스 또 신규 상장 종목들 계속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뭐 셀트리온 관련된 종, 이제 정보들 음, 이런 것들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투자에 도움이 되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 시장의 흐름은 반도체 중심으로 돌았기 때문에 뭐 다른 것들은 뭐 움직임이 그다지 좋지는 않고요. 뭐 와이씨켐이 십사 퍼센트 급등이고 반도체 종목들 보시면 와이아이케이 십칠 퍼센트 상승, 이제 디아이티 다음으로는 에스티아이 같은 종목이 또 신고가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것도 오 점 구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들, 비씨엔씨도 삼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들, 특히나 오늘 유니셈이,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메모리 사이클의 이제 수혜를 보는 종목들이 시세를 갑자기 분출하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유니셈 같은 종목들, 이런 것들, 또 솔브레인 같은 종목도 지속 좋은 흐름들 내고 있죠. 동진쎄미켐도 제가 꾸준하게 커버하고 있고, 피에스케이, 피에스케이 같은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 계속 커버를 드렸거든요. 음. 올라가니까 제가 언급을 많이 안 해드리는데요. 이미 가진 자의 몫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많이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런 데서 막 제가 강조를 막 하면, 아니 여기서 계속 커버를 드렸기 때문에 뭐 여기서 굳이 막 추격 매수하겠다고 이, 이거는 별로 좋은 뭐 전략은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뭐 이미 오르기 시작하면 저는 언급을 잘 안 해드리려고 합니다. 언급하면 괜히 또 거기서 막 신규 매수했는데 또 거기서 또 조정이 나오면 또 이제 안 좋기 때문에 예, 뭐 주가가 낮은 구간에서 좀 언급을 많이 드리려고 하고요. 코미코도 마찬가지로 이런 구간에서 강조를 많이 얘기를 했어요. 언급을. 메모리 사이클의 수혜, 대표적인 수혜주인데 아직 움직임이 없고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제가 언급을 많이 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미 움직이는 것들은 제가 되도록이면 언급을 줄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에이피알도 제가 이제 공모가 이십오만 원 아래에서 어, 좀 강조를 많이 드린 종목인데요. 오늘 공모가를 넘어섰어요. 그래서 조금 더 그 이제 뭐 상승하면 제가 언급을 줄이겠죠, 당연히. 예, 상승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낮은 주가 레벨에서 조금 말씀을 계속 드리려고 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현대 오토에버 같은 종목이 이렇게 빠졌잖아요. 음, 이런 것들은 굉장히 메리트가 높은 구간으로 지금 가격 기회들을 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언급을 드릴 수 있고, 뭐 엘지이노텍도 마찬가지로 그런 구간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띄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바이오 쪽에 관련된 기업들은 오늘 대폭적으로 좀 그 뭐 조정 어떤 흐름들이 좀 강했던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로봇주들, 뭐 엔젤 로보틱스 같은 종목이 이제 여기서는 관심을 가지면 안 된다는 얘기를 좀 드렸고, 음, 이게 추세 전환성의 흐름이 나오면 제가 언급을 드리겠다는데 오늘 그런 흐름이 전개됐어요. 음, 그래서 저점을 여기 형성할 가능성이 확률이 좀 높아졌다. 여기 이제 상장 첫날 저점대에서 매수 수급이 들어오면서 영망치형으로 추세 전환의 어떤 패턴들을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다 했는데 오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수소 관련된 기업들도 차분하게 좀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요. 효성 첨단 소재, 뭐 현대로템 같은 기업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수소 관련된 기업들, 오늘은 자율주행 관련된 기업들이 좀 빠졌네요. 슈어소프트테크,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아까 이제 현대 오토에버도 어, 약세 흐름이었죠. 테슬라가 이제 다음 주 화요일이에요. 이십삼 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서 지금 좀 좋지 않은 소식들을 좀 냈어요. 그 대규모 이제 구조 조정, 예, 인력이 십 퍼센트를 뭐 구조조정한다. 이건 이제 그 전기차 쪽이 지금 그다지 전망은 안 좋고, 그리고 이제 전기차에 대한 인력을 줄이고 아마도 이제 자율주행에 대한 어떤 인력들을 조금 더 늘리는 차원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래서 이게 좀 악재로 작용하고 있죠. 예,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은 좀 빠지고 있고, 뭐 이번에 일 분기 실적도 별로 좋지는 않게 나올 걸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반영이 되면서 뭐 오늘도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뭐 이런 쪽으로도 수급은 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지금 시장을 좀 지배하는 부분이고, 어, 가, 뭐 자금이 어디 갈 만한 데가 딱히 이제 없는 거죠. 이제 반, 이제 실적이 좋을 만한 업종으로 계속 쏠림, 그래서 반도체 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 이차전지 업종은 오늘도 일 퍼센트 빠지면서, 야, 이거, 이거, 이거 직전 저점을 깰 가능성도 안고 있어요. 예, 지금 테슬라가 실적이 좋진 않게 나올 걸로 지금 시장이 예상하고 그게 반영되면서 주가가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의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예, 어, 전저점을 좀 이탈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실적, 실적 발표일이 좀 저점을 찍을까요? 뭐 어쨌든, 어, 지금 실적이 안 좋게 나올 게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흐름으로 주가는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만큼 뭐 그 넥스트 이제 스테이지 이제 기술에 대한 어떤 부분은 기업 가치에 반영이 거의 되지 않는 그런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이제 그 가격적인 기회는 더 크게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뭐 테슬라 같은 기업은 지금 구간이 좀 이제 기회를 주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주식이라는 게요, 결국은 상승하면 개인들이 사고 하락하면 개인들이 안 사잖아요. 음, 대중자들이. 그, 그래야지만 주식이라는 어떤 시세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인간의 본능 자체가, 아니 남들도 좋다고 하는 걸 좋다고 바라보면서 사지, 남들이 안 좋다고 내팽개치고 막, 막 욕하고 있는데 그걸 사면 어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닐까 뭐 이런 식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결국 이제 주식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 역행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사실. 음. 인간 본능에 역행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어떤 액션을 취하는 게 옳은지는, 네, 이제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어제 이제 제가 보여드렸다는 내용이 결국은 요런, 요런 어떤 기사들이 주식 매도 폭탄 터졌다, 삼십조 원어치 사들이던 외국인들이 돌변을 했다. 이게 무슨 이런, 이런 기사를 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엄청나게 많이 사들인 외국인인데 최근에 좀 매도를 하긴 했는데, 제가 이제 계속 마감 영상에서 분석해 드리면 이거 뭐 거의 매도한 거 아니다 얘기 드렸잖아요. 근데 요즘 기사들 보면 무서워요. 겁나게 만들고, 예, 뭐 삼십조 원 사들었다가 삼십조 원 거의 다 팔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음. 그래서 댓글로 한번 달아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의견을 드렸고, 음. 매크로적인 이슈를 자극적으로 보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시장을 움직이는 기술 혁신을 통한 성장의 흐름을 광고하게 되고 주식을 팔게 하여서 장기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게 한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셨고, 너무 자극적으로 이제 개인 투자 심리를 벼랑 끝으로 몰고 있는 형국이다. 음. 개인의 불안감을 더욱 조장하여 메이저로 좋은 주식들의 이동을 도와주지 않나 싶습니다. 음. 개미님들 <laughs> 증시 폭망인가 보다. 냅다 팔아야겠다. 불안 조성. 그래서 조금 다소간에 좀 불안감이 좀 조성되는 그런 것들이 좀 연출이 되죠. 의도했든 안 했든. 예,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반응하면서 투자를 할지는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 시장 분위기, 아, 외국인 기관 동시 수급 쪽 보면요. 오늘은 음, 수급의 동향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일 등이네요. 사백칠십억. 그리고 에이피알이 오늘 백육십억 네, 수급이 들어오면서 좋은 어떤 흐름들을 보여줬고, 코스닥에서 반도체 쪽 테크윙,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에스티아이, 네, 에스티아이 칠십육억 들어왔네요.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오십팔억, 디아이티 오십오, 이게 반도체네 다. 유니셈. 그리고 레고캠이 오늘 빠지긴 했지만 수급은 계속 좋아요. 외국인 기관들. 그래서 레고캠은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에스엔에스텍 이런 기업들도 수급이 들어왔고요. 반도체 중심으로 저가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흐름이 전개됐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메이저는 조정을 기회로 삼고 있는 건 명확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가져야 될까, 예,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장세, 그리고 오늘 장세 속에서의 어떤 종목별 흐름은 굉장히 좀 그 학습적으로 중요했던 것 같고요. 그만큼 오늘 장을 통해서 필승의 전략, 어떤 전략이 필요한 건지 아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 시장 뭐 뜨뜻미지근한 그런 장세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언제나 그랬듯 우리는 길을 찾아야겠죠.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신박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